e편한세상 용인역 플랫폼시티 청약 결과입니다. 4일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따르면 DLENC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 355-3에서 분양 중인 2단지가 모두 787가구 일반 공급 1순위 청약에서 3,454명이 신청하여 평균 경쟁률 4.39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가장 인기가 높았던 것은 2가구 모집에 48명이 몰린 84.89제곱미터 2타입으로 경쟁률 24대 1을 기록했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오는 11일에 이루어지며 계약 진행은 22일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2단지는 전용 면적 59.8제곱미터부터 85제곱미터까지 총 999가구 규모로 들어서고 분양가는 전용 59제곱미터 8억 원대, 전용 74제곱미터 10억 원대, 전용 84제곱미터 11억 원대로 책정됐습니다. 이번 아파트 청약에 참여한 모든 분들께 좋은 소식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